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시험을 이기는 승리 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오늘 저는 여러분에게 영과 혼과 육의 문제와 나라와 민족에 관한 문제 앞에서 낙심하거나 우리가 두려워하지 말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그 예수님의 피의 권세를 사용하여 이 문제들을 돌파하자라는 주제로 여러분에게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현대의학으로 치유가 되지 않는 온갖 어려운 질병들과 전염병으로 인하여 견디기 힘든 고통들을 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가정에서 일어나는 갈등으로 그리고 경제적인 손실과 어려움에 둘러싸여서 호소를 하고 있는 그런 분들이 많습니다. 바로 이러한 때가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할 바로 그런 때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불꽃 같은 눈으로 우리를 항상 지켜보고 계시는 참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 없이 나의 중심, 인간 중심, 사람 중심으로 살다고 우리가 외쳐대니까 재앙이 따라붙는 것입니다. 시편 1편에서 말씀하기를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길을 쫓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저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절을 쫓아 과실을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한 같으니 그 행사가 다 형통하리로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과 가까이 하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고 복된 사람인 것입니다. 구원의 감격을 가지고 우리가 마음과 물질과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며 찬양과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런 믿음의 소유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은 우리들의 일상적인 죄를 싫어하십니다. 진심을 다하는 회개만이 죄를 사함받을 수가 있습니다. 지옥은 누가 가는 곳인가? 예수님을 믿지 않았던 사람, 죄를 회개하지 않고 살다가 갑자기 죽어버린 사람, 이런 사람이 지옥에 갈 확률이 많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이름과 예수님의 피로 작은 죄들을 불태우고 씻어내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자존심이 가장 걸림돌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쓸데없는 자존심, 내 자아를 버리고 예수님 저를 살려주십시오. 저는 예수님의 이름과 예수님이 흘리신 십자가 보혈의 피에 큰 권세와 권능이 있다는 것을 확실하게 믿습니다 라고 여러분의 믿음을 하나님께 보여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믿음이 있어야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이 방송을 듣고 계신 사랑하는 여러분, 저를 따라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예수님의 보혈, 예수님의 권세를 직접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과 예수님의 피의 권세로 담대하고 명령하게 선포할 때, 담대하게 명령하고 선포하시기 바라고, 또 그러할 때 여러분에게 놀라운 일이 일어난다는 것을 아시기 바랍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한번 같이 해봅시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나의 모든 죄를 예수님의 십자가 피로 용서해 주신 그 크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권세 많은 이름으로 악한 원수마귀 귀신을 꾸짖고 명령할 때 나에게 임한 저주가 물러가고, 그리고 나의 병든 몸이 치유되고 여리고성이 무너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예수님의 보혈의 피의 권세로 명하노니 내 안에 도적처럼 들어와서 나에게 병을 일으키며 견딜 수 없는 고통을 주는 이 악하고 저주받은 더러운 귀신아, 즉시 결박을 받고 내 안에서 나와서 너에게 예비된 영영한 불지옥으로 들어가라. 가라, 가라, 가라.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갈지어다. 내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권세로 명하노니 마음의 두려움을 가지고 온 더러운 악한 원수마귀 귀신들아, 내 안에서 지금 즉시 가라. 경제적인 어려움도 사라져라. 땅에서 묶인 결박아 걸러져라. 하늘의 결박도 끌어질지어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든 결박을 끌어놓으라. 할렐루야, 아멘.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믿음으로 선포하는 이 기도를 통하여 엄청난 예수님의 능력이 여러분에게 임한다는 이 사실을 믿는 그 믿음으로 담대하게 선포하시고 또 이 믿음으로 담대하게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방언 은사를 받은 분은 방언 은사를 묵히지 말고 썩히지 말고 방언 기도를 날마다 힘써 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호소가 영의 기도, 방언 기도를 통해서 거침없이 하나님의 보좌까지 올라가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만백성의 어버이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들 모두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가 되는 것이 마땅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은 엄청난 정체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온 우주 만물의 통치자시요 모든 것을 가지고 계신 분입니다. 그 하나님의 보고 창고로부터 우리가 필요한 것을 공급받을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낙심하지 말고 힘을 내서 사시기 바랍니다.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의 하나님은 한 하나님이십니다. 성자 예수님은 그 본체가 하나님이신데 인류 구원을 위하여 완전한 사람으로 오셔서 죄인의 대표가 되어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창에 허리 찔려 물과 피를 다 쏟으셨습니다. 우리들의 죄사함을 위하여 온몸을 채찍으로 맞으시고 가시면류관에 찔린 이마에서부터 얼굴을 타고 가슴으로 배로 흘러내린 그 피가 예수님의 온몸을 적셨습니다.
창에 허리 찔리시어 물과 피를 다 쏟으신 우리 예수님께서 다 이루었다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구원을 다 이루었다는 말씀입니다. 우리의 죄를 다 사해 주셨다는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65장에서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나음을 입었도다. 이렇게 말씀하신 이 말씀을 믿으시고 이 말씀을 붙잡고 치유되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주 예수님을 통하여 나타나는 성령님의 권능을 믿을 때 하나님의 놀라우신 치유의 회복이 여러분에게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성부 하나님은 계획을 세우시고 성자 하나님은 일을 행하시고 또 성령 하나님은 행하는 그 일을 가능하게 하시는 그 역할을 하고 계신 겁니다. 한 하나님 안에 삼위의 하나님이 삼위가 함께 계신다. 이것이 삼위일체 하나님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이 해야 할 일은 예수님의 공생애 당시와 초대교회 때 일어났던 예수님의 능력과 권세를 우리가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을 세상에 널리 전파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죽은 자를 향하여 일어나라 명하여 살리시고 풍랑이는 파도를 향하여 잠잠하라 말씀하시자 그 말씀 한마디로 그 요동치던 파도가 잠을 잤다는 거, 고요해졌다는 거 우리들이 성경을 통해서 다 보고 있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바로 예수님의 그 권세 있는 말씀을 우리도 사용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을 떠나시기 전 내가 한 일보다 너희가 더한 것도 하리라 분명히 약속하셨습니다. 예수님과 사도들은 여러 가지 방법으로 치유 사역을 감당하셨습니다. 어떤 때는 말씀으로, 어떤 때는 안수함으로, 어떤 때는 꾸짖고 명령함으로, 어떤 때는 순종하는 믿음을 보시고 모든 사람의 병을 다 고쳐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고 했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때 여러분의 문제가 해결 빨리 된다는 거, 속히 된다는 거, 이루어진다는 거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한 사람도 예외 없이 다 누구나 고침을 받았고 그 인생의 문제가 해결됐다는 거, 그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은 얼마나 행복한 존재들인가, 이것을 잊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왜 여러분에게 근심이 있습니까? 왜 여러분의 마음이 울적합니까? 다 불태워버리시고 예수님의 권세를, 기름 부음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통해서도 기름 부어주셔서 예수님이 하셨던 일과 동일한 치유의 사역을 하게 하셨고, 먼저 귀신이 쫓겨나가고 모든 악한 병들이 다 고침받아 그들이 새롭게 변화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올려드렸다. 이것이 최종적인 일입니다. 예수님의 능력과 권세로 고침받은 사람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그 일들을 소문을 통해서 들었을 때 그 소문을 믿고 예수님 앞에 나오는 적극적인 믿음이 그들에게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이 로마 장교 백부장이었습니다. 이 백부장은 로마 장교로서 자기 종을 사랑하여 죽어가는 종을 살리기 위하여 예수님을 찾아 나섰습니다. 예수님이 행하시면 자기 종이 살 것을 믿었기 때문에 예수님 앞에까지 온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같이 가자 했을 때 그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주여, 주님, 주님께서 말씀만 하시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백부장의 이와 같은 믿음을 보신 우리 예수님께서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동서로부터 많은 사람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천국에 앉으려니와 나라의 본 자손들은 바깥 어두운 데 쫓겨나 거기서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자, 이렇게 이방 사람 백부장의 이런 믿음을 보라는 겁니다. 너희들은 이 본나라 사람들이지만 믿음이 없기 때문에 어두운 바깥에 쫓겨나서 슬피 울며 이를 갈 것이다. 이렇게 그 당시 서기관과 바리새인과 믿음 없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향하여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 말씀을 하시고 나서 예수님께서 백부장을 향하여 네 믿은 대로 될지어다 하시니 그 시로 하인이 나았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아주 확실합니다. 백부장의 이런 믿음으로 인하여 그 하인이 즉시 고침을 받았다. 여러분, 오늘날에 있어서 시공을 초월하시는 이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치유가 여러분에게 이루어질 것입니다. 이에 반하여 하나님을 믿지 않던 이방인 중에서 로마 백부장은 예수님이 말씀만 하시면 병자가 앞에 있지 않더라도 그 병자를 고칠 것으로 믿었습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귀신을 쫓아내고 많은 병자를 고치자 저가 바알세불에 힘입어서 귀신을 쫓아냈다 하면서 예수님을 이단시하고 펌화시켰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백부장은 그렇지 않았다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게 하시는 겁니다. 자, 백부장의 그 믿음으로 중풍병으로 다 죽어가던 그의 하인이 예수님 앞에 오지 않았지만 보호자인 백부장의 그 믿음을 통해서 네 믿은 대로 될지어다라고 말씀하시는 그 순간 고침을 받은 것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유튜브에 올렸던 시공을 초월하는 하나님의 치유의 능력 그 편에 보면은 바로 구리시에서 제가 어머니를 놓고 기도했는데 개포동에 있던 그 딸이 18년 동안 생리가 막혀있던 것이 터져나왔다는 그 간증을 제가 한 적이 있지 않습니까? 오늘날에도 죽을 병이 걸리면 온 재산을 다 바쳐서라도 고쳐보려고 하듯이 혈루병 걸린 여인 역시 많은 의원을 찾아서 많은 괴로움을 당했지만 그에 있는 것을 다 허비하고 이제 죽을 날만 기다리고 고민 속에 살고 있을 때 예수님의 소문을 들었습니다. 그 소문을 들은 혈루병 여인은 이제 마지막 찬스를 잡기 위해서 예수님이 가시는 그 길을 향하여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이 에워싸고 있는 그 뒤로 가서 예수님의 옷자락을 겨우 붙잡았습니다.
자, 그러니 어떻게 됐습니까? 예수님이 치유의 능력이 나간 걸 아셨습니다. 뒤를 돌아보셨습니다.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그 여인은 그 순간 자기 병이 고침받은 것을 알고 너무 좋은 나머지 어쩔 줄 몰라 하고 있는데 예수님을 마주치게 된 것이지. 마침내 예수님 앞으로 오게 됐습니다. 예수님이 그 여인에게 말씀했습니다. 딸아, 네 믿음이 너를 온전하게 하였느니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여러분, 이런 예수님의 만남, 극적인 만남, 우리에게도 필요한 것입니다. 자, 우리 믿는 사람들이 치유를 받는 데 있어서 어떤 공식이나 정해진 방법이 별도로 있는 것이 아니라 성경 말씀에는 치유를 받는 여러 가지 사례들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소경 거지 바디매오 같이 주님을 향하여 나사렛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그렇게 적극적인 자세로 예수님을 불러가지고 눈을 뜨게 된 소경 거지 바디매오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자기 몸이 불구가 되고 장애인이 돼서 어쩔 수 없이 앉아있던 성전 미문에 구걸하던 그 앉은뱅이는 날 때부터 앉은뱅이라서 한 번도 걸어본 적이 없이 불행한 인생을 살고 있었습니다. 그가 걷지를 못한 채 구걸하며 살다가 그냥 일생을 마칠 참으로 그런 불쌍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랬던 그에게 하나님의 사람 사도를 만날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이 사람은 만남의 복을 받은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이 사람은 사도들을 통하여 치유의 기적이 일어나고 그 앞전에 예수님을 통하여 죽은 자가 살아나고 모든 병든 자가 고침받았다는 소식을 알아들었지만 이 고약한 사람들이 이 앉은뱅이를 돈 구걸하는 용도로만 썼지 이것을 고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중에 기도하러 올라가던 베드로와 요한이 그 앉은뱅이를 발견했습니다. 이 사람은 자기 다리가 오늘 고쳐질 것을 전혀 알지 못하고 오직 한 푼의 돈을 구걸하기 위해서 베드로와 요한을 쳐다봤습니다. 그 앉은뱅이와 눈이 마주친 베드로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게 은과 금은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그렇게 말만 한 게 아니고 선포하면서 그의 오른손을 잡아 일으켰습니다. 그럴 때 굽었던 앉은뱅이의 다리가 뚜둑뚜둑 근육이 펴지면서 그가 벌떡 일어났습니다. 걸어라. 그가 달려갔습니다. 성전 미문을 향해서 달려가며 하나님을 찬미했다고 되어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도 그와 같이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저 역시 이 방송을 끝까지 듣고 계신 여러분들을 위하여 한번 외치겠습니다. 두 손 높이 들고 아멘 하실 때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치유의 기적이 임할 것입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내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예수님의 피의 권세로 명하노니 지금 이 김스데반 치유의 방송을 듣고 있는 사랑하는 여러분 모두에게 예수님의 치유가 임할지어다. 예수님의 기적이 임할지어다. 다 고침받을지어다. 깨끗하게 될지어다. 나을지어다. 할렐루야. 예수님께서 여러분을 치유하셨습니다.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올려드립시다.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